자, 아까 한 명은 솔직히 체감상 별로 느끼기 힘들었는데 두 명을 빼면은 어떨까? 60점대 유저 4명 대 20점대 30점대 유저 6명. 2라운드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뭐 나머지 그런 것들은 또 따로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 여러분들의 의견 있으니까 그런 거는 지금 일단 이거 4대6 대전 한번 해보고 뭐 힐러만 할 땐 어떨까 뭐 그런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지원가만 할 때 버전이랑. 아, 그래도 이분들 열심히 해주셔서 <laughs> 다행이네요.
라인하르트, 이제 은퇴하실 때 아닌가요? 나이는 속일 수 없을 텐데요.
생각보다 겐트비안 이런 걸 즐기시지 않는데?
여긴 내 고향이었지.
조합 자체는 다 멀쩡해. 이게 40점 되면은 이분들이 진짜 열심히 하셔야 되거든요. 힐러 하나, 탱 하나, 딜 둘. 진짜 열심히 하셔야 되거든요.
용의 눈으로
자, 일단 방어 포지션 봅시다. 아, 자, <laughs> 하나무라는 여기서 방어하는 게 되게 위험하거든요.
빨리 시작하고 싶어요.
잘리기라도 하면은 바로 A까지 가기 때문에. 하지만 3명은 여기, 3명은 여기. 이 라인하르트는 E만 쓰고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보도록 합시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아, 일단은 메이가 막아놨고요. 잠깐만요. 이 메이에 아, 맞고 딱 빠졌던 거네요. 딱 꽁꽁 뭉쳐댕겨요. 트레이서.
자, 어디까지 했더라?
언젠가 제
오히려 정크랫 하나 땄네요. 너무 앞에 있었죠, 정크랫 솔직히. 자, 보도록 합시다. 자, 한조. 우리 인재님. 아, 오히려 위험하죠. 아, 히오스탄에 가버리셨고요. 뭔가 차근차근 뚫고 갑니다. 한 명도 안 죽고 60점 팀. 솔저, 메르시, 라인하르트 파워 이동. 멈춰야죠. <laughs> 아, 트레이서 뒤에서 다 끊고 댕겨요. 합류하는 거. 메르시 끊기면은 난리 나는데. 아, 솔저 궁.
나 잘 피한다.
자, 일단은 라인하르트 잡아내는 데까지는 성공했어요. 근데 뭔가 분위기가 이상합니다. 먹어요 이거. 메이 아니면 먹어. 오, 메이 잘 버틴다. 하지만 <laughs> 죽었고 한조.
헐, 설마 뚫리나요? 자, 정크랫. 아, 원주님 뒤 좀 보세요.
다들 같이 싸워요.
뒤 라인하르트 또 들어왔고, 아, 서로 시프트 상태시켜주고요. 궁까지.
발할라를 향하여.
자기 궁극기 있으니까 뚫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오히려 또 네, 맞박치기로 죽었는데 메르시가 궁으로 살려줍니다.
발할라를 향하여.
확실히 힘드네. 자, 1차 공격 수비 성공. <laughs> 뭉쳐있지를 않으시는데, 그렇죠 여러분.
저기 저기야.
이분들이 잘 뭉쳐가지고 팀워크 제대로 하면은 20점대 30점대 있으셨겠습니까? 뭐 솔저 이거 살아가지고 그냥 거점까지 들어가요. 히스탄으로 한조? 펄스폭탄. 아, 생각보다 이러면 뻘궁으로 들어갔는데 라인하르트 자살했죠. 한 명 데리고. 이러면은 5대3 솔저 궁? 아, 솔저 사망. 메르시 혼자 남았는데 어디야 도리가 없죠. 근데 딱 이 정도가 뭔가 밸런스가 잘 맞는 것 같기도 한데, 문제는 이번에 수비 진영에 우리 심해분들 궁극기가 다 있어가지고 막아낼 것 같은 느낌이네요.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4대6은 힘드네. 5대6까지만 딱 적당하네요. 로드호그요? 자, 막아두고 궁극기. 아, 이러면 뻘궁. 시간은 좀 벌었지만. 메이 궁극기 쓰고 죽었어요. 바로 안 들어가고. 아, 하지만 정크랫 역시 사람이 많아요, 상대가.
이리 와서 치료받아.
야, 이건 안 되겠다 그래도. 지금 이쪽에 바이올레터 메르시가 궁도 안 썼어.
적 출현.
자, 50초. 아, 또 데리고 자살. 근데 저러면은 탱커가 없는 거라 <laughs> 60점대 여러분들이 힘들거든요. 자꾸 저렇게 죽으면은. 데리고 지옥 데려가는 건 좋은데. 오, 자, 트레이서. 뚫겠는데?
데미지 입었죠? 라인하르트. 아, 이쯤에서 아, 메르시가 제일 처음에 죽어가지고 야, 뚫었네.
너프해 보시지.
디바 어디가? 죽었고요. 한조궁 먹었네. <laughs> 잠깐만요. 신기하네요. 진짜 팽팽하다. 자, 이거 시간이 5분 벌어가지고 또 한번 천천히 들어가면 되죠? 네, 바로 들어갈 생각인 것 같은데 2층 그런 거 경험이 없이. 자, 상성이 만났어요. 근데 아, 너무 빨리 썼죠? 도망. 뚫겠는데 이거? 진짜? 위험해요. 아, 라인하르트 궁극기 대박. 탱커 2명 묶었고 거기서 메르시 잡아가지고
저기 나타났어요.
자, 게임의 상태가 4명 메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궁극기 잘 썼죠? 아, 그러면서 또 리퍼 하나 잡아주고 메이 궁극기 무력화 시켰고요. 메르시 와서 궁 대박 치지 않으면은 끝나요?
발할라를 향하여.
아, 메이 살릴 수 있었는데 1인궁. <laughs>
1라운드 종료.
자, 60점 팀이 1라운드 잡아줍니다.
점수 0대 2. 공수 변경.
자, 이제 2라운드 경쟁전 룰이기 때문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근데 수비는 더 어려울 것 같아요. 4명이기 때문에 아까 5명일 때도 조금 위험할 뻔한 그림이 없었군요. 생각해보니까 4명일 때는 또 모르겠네요. 조합을 잘 짜야겠죠? 수비는 그래도 네, 뚫리지 않을까? 막는 거 자체가 너무 힘든데. 자, 뭔가 조합적인 부분에 제약은 없어요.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면 돼요. 이게 일종의 힌트인데 라인하르트 아니 윈스턴이나 디바 이런 것만 슉슉슉 골라가지고 잘 뚫어도 그냥 뚫릴 텐데.
라인하르트님.
자, 라인, 로드호그, 리퍼, 메르시. 이게 조합 자체에서는 원거리 견제할 사람이 전혀 없네. 근데 어차피 상대가 들어올 거다라는 판단하에 고르픽인 것 같고, 봅시다.
<laughs> 대기하면 오, 자리야 투탱 딜딜 힐딜. 아, 힐탱이네요. 윈스턴. 자, 시작했습니다. 2라운드. 화염강타로 궁을 빨리 쏴야죠. 지금 많이 맞췄어요. 2명 맞춘 것 같아요. 와, 리퍼가 오히려 또 잡아주고 윈스턴 끌렸죠. 아, 윈스턴이 끄고 이러면 라인하르트 혼자 있는데 깡패들이 와서 다 정리해주죠. 느낌이. 라인하르트 궁온! 와, 이럴 수가. 진짜 완벽하게 막았죠. 솔저 도망쳐야겠다. 와, 또 끌었어요. 이게 화염강타를 너무 잘 맞췄어요. 라인하르트가 금방 같은 경우. 화염강타가 곧 궁차는 속도이기 때문에 이런 거 피해야죠. 아, 또 맞았어요. 아, 이러면 두 번째 궁도 라인하르트가 이 시점대 라인하르트가 더 빨리 찰 수도 있겠는데요. 두 번째 궁극기도 느낌이. 자, 로드호그 궁온, 메르시도 궁이 있죠. 자, 로드호그님이 상당히 잘해주고 있어요. 또 벌써 89%, 90%. 궁 차는 속도가 다르네. 아, 이번에 찼죠? 망치! 근데 루시우 궁과 자리야 궁 때문에 아, 이거 진짜 힘들거든요, 이거. 어? 와! <laughs> 또 막았어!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아, 이렇게 파라 끊기면 안 되거든요. 아, 뭉쳐서 좀 가줘야 되는데. 자, 일단은 좀 더 들어가서 리퍼 뒤에서 흔들어 보려고. 자, 약간 오더를 하고 있는 것 같아. Q00, 아, Q5510인가? 오더하고 있는 것 같죠? 나 궁온이다. 팽 치면서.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 과감하게 한 명이지만 1인공 세워버립니다.
대가를 치르죠.
그리고 라인하르트 궁 못쓰게 죽여버리고 들어오기 전에, 아! 낙사시켰어요, 파라. 아, 근데 로드호그가 <laughs> 궁 또 찼네요. 이건 궁을 생성해서 쓰고 계시네요, 거의. 자, 남은 루시오 그래 끌리면서.
이게 또 이번에 라인하르트 궁극기가 차가지고 두 명이서 또 나머지 인원 막아주네요. 가는데 시간이 좀 있어서 빨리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서 만날 것 같아요. 안돼! 오, 도망, 망령아? 응원하게 된다. 이게 <laughs> 궁극기 그냥 쓰다가 죽었고요. 원래 사람의 그 마음이라는 게 약소팀을 좀 응원하고 싶은 그런 게 있는데, 로도그 끊었고요. 되게 중요한 장면이거든요. 자, 과연 로도그 살릴 수도 있는데, 아, 조금만 더 늦게 살렸으면 라인하르트도 살렸는데, 리퍼 궁극기 3명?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르.
아, 또 막았네. 이러면 체력이 좀 적긴 해요.
잘 자라.
자, 1분 남았는데요. 못 뚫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아, 점점 드네요 이거.
거점을 지켜요.
자, 후룹뚜룹뚜
준비 완료.
들어왔는데요. 점수 하나 주고 확실히 맞겠다?
가까이 오시겠다.
와, 파라를 그냥 뚝 패고 자살 데미지로 잡았죠. 근처에 붙어가지고 죽었는데, 로도그까지? 누구 남았죠? 리퍼?
거점을 방어해요.
아, 근데 리퍼가 또, 리퍼는 자일까지 있는 아주 좋은 캐릭터죠. 이거는 이제 힐 먹고 와야 될 것 같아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모두 함께해요. 할 수 있어요.
마지막 기회에 리퍼 70% 혼자서 지금 적어도 오는 2명까지 해서 3명, 4명 막아야 돼요. 망령아? 잠깐만, 다 피해요. 다 피하는 건지 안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 죽었습니다. 그래도 시간 충분히 버텨줬는데 A가 점은 뚫어냈고요. 라인하르트
전술 조준기 활성.
확실히 한 명 죽기 시작하면은 많이 힘드네요. 궁쓴 솔저 잡고 5분 벌었습니다. 전판이랑 좀 비슷한 양상이네요. 뚫어내는 팀이. 샤이미스트? <laughs> 너무 과감했죠. 신나가지고. 자, 리퍼 후룹뚜룹 궁 있나요? 궁 없는데? 네, 일단은 들어와 본 것 같고, 파라 궁극기, 자리야 궁극기! 대박 대박 대박! 하지만 메르시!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이럴 때 또 집중력을 발휘해주네. 게다가 방금 정크랫 궁극기 미스 났죠? 한 명도 안 죽었어요. 아, 3명 궁극기 있죠. 이러면 뚫는 거 내가 보기엔 힘들어 보이거든요. 그나마 솔저 위치가 좋은데, 자, 모마샹. 아, 이 솔저 잡으러 가야 되는데 힘들죠? 자, 메르시가 쫓아냅니다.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laughs> 아, 명장면. 리퍼! 좋았죠? 체력 채우러 뒤로 빠져나갔고요.
적 포착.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 과감하게 바로 올 수 있는 장소임에도 불구하고 힐로 또 채울 수 있다.
대가를 치를
따라서 파라를 지금 제일 많이 죽은 게 라인하르트 같거든요. 화염강타로 맞춰보려고 노력. 나도 실패.
적 발견.
굉장히 아이러니하게 파라 가장 많이 잡은 게 라인하르트예요. 이거. 아,
것도 아니고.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거점을 점령하겠습니다. 제게 모이십시오.
자, 이거 각 보고 있네요. 후룹뚜룹도 궁 있어요.
거점을 차지합시다.
근데 이쪽도 다 알고 있는 것 같고, 올라왔죠? 에이, 설마 지진 않겠지.
진압 완료.
자, 죽어라! 아, 다행히 자리야 궁극기에 루시우 궁극기 붙여가지고 일단은 히트시키는데 성공했어요. 자, 문제는 여기부터인데, 아, 자, 아직까지 잘 뚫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안 들어요. 리퍼 봐야겠죠? 아, 안에 있는 파라 불쌍한데 이 정도면은.
명단에서 또 한 놈 지워야겠군. 어둠으로부터.
와, 라인하르트가 궁쓴 정크랫을 죽였어요. 쓰고 있는 폭탄도 터뜨렸네요. 이거는 좀 신기하네. 이게 어쩌다 보니까 또 시간이 별로 안 남았거든요. 1분 48초.
포화 준비 완료.
아, 여기서 또 리퍼 궁 대박. 이것도 잡죠? 근데 방벽이 많이 차있는 것과 상관없이 어쨌든 지네요. 리퍼.
지점 확보 중.
와, 파라를 쫓으러 저렇게 죽이려 가는 탱커들, 이거 안 어울리는 장면인데 확실히 이분들이 좀 저분들이랑 하다 보니까 판단이 쓰나봐요.
궁극기가
저것도 잡을 수 있다 라는. 파라?
보화.
와! 방벽만 깨고 메르시한테 사망. 러브샷이에요. <laughs> 자, 이러면 기회인데. 들어가지 못해요. 리퍼가 견제해가지고 메르시 또 왔죠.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아, 화염강타. 저런 것도 또 아픈데. 리퍼님이 여기저기 돌아다녀주면서 다 자르고 댕기네요, 거의. 그죠? 살아?
지점 확보 중.
아까 분명히 궁극기 쓰는 소리가 났는데? 아, 또 3명 또 갔네요. 자, 그러는 와중 20초. 루시오 잘려요, 루시오 잘려요. 아, 이거 마지막에 또 아까처럼 뒷심 발휘하지 않으면은 이거 이대로 끝나거든요. 여기까지인가요? 30점대, 20점대, 20점, 30점대. 라인하르트 하나? 오, 로드호그는 부활.
죽지 않아요.
아, 바로 뒤에 있는데 정크랫님.
대가를
와, 4대6도 승리합니다. 말도 안 돼.
최고의 플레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자, 이렇게 예, 진짜 <laughs> 많은 차이를 보여준 한 판 마무리됐네요. 양팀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재밌었습니다. 나름. 보는 입장에서는 꿀잼.